공생농법 여섯 번째 강좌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공생농법에서 식물이 생장하는데 필요한 외부 조건 중 햇빛에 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식물이 생장하는데 필요한 외부 조건 중 유기물에 관한 강의를 김용현 원장으로부터 듣겠습니다.
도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산소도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햇볕도 얘기했어요. 광이라는 요, 요소들이 많으니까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러니까 여기가 메인 요소. 그래도 컨트롤할 수 있는 메인 요소들이고, 그렇다고 밑에 게 메인 요소가 아니라는 건 아니에요. 무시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유기물이에요. 어, 요거하고 같이 맞물리는 게 토성이라고 하는 흙의 성질, 같이 맞물리는, 서로 이렇게 막, 막, 맞물려 있어요. 단순하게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에요. 자, 유기물은 영양학적으로도 작용을 하지만 미생물이 자라는 곳이에요. 유기물이 없는 곳에 미생물이 못 자라요. 물론 특수한 미생물들이 땅속 깊은 곳에서도 자라요. 근데 우리가 농업으로 쓰이는 미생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유기물의 양이 뭐를 결정하냐면 미생물의 양이에요. 우리가 발효할 때 설탕을 넣는 거하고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유기물 양을 많이 넣으면 토심이 깊어지는 거예요. 이곳에는 유기물이 들어가면 습도도 잘 안 와요. 흙은 습도 잘 못 안아요. 근데 그것과 비교해서 유기물은 굉장히 많은 습을 안을 수 있는 존재이고요. 그 다음에 미생물들이 자라는 집이 되고 미생물의 먹이가 되고, 그리고 그것 자체가 뭐냐면 통기성도 확보가 돼요. 그래서 내가 토심을 얼만큼 만들고 싶다 그러면 유기물 양을 얼만큼 넣냐가 결국은 토심의 깊이에요. 토심은 식물의 뿌리 양이에요. 예를 들어서 광우병 옛날에 문제 나왔잖아요. 왜 그러냐면 소가 어, 사료를 먹으면 잘 커요. 곡물들을. 그런데 그보다 더 먹으면 잘 크는 게 뭔 줄 알아요? 소가 소를 먹으면 더 잘 커요. 그래서 사료를 만들 때 뭐를 하는 거냐면 소, 소 내장이나 이런 거 고기를 빼고 그걸 다 갈아서 소사료에 넣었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소가 소를 먹으니까 더 잘 커버리는 거예요. 근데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광우병이라는 병으로 나와서 큰 문제를 그 일으켰던 건데, 식물이나 이런 게 자라려고 하면요, 동물은요, 동물성 단백질이 더 좋아요. 식물은 식물성 단백질이 좋아요. 그런데 이 중에서 영 점 일이 퍼센트는요, 동물성 단백질이 들어가야 돼요. 동물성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 동물성으로 우리가 제일 주변에서 구하기 쉬-, 쉬운 동물성 단백질이 있어요. 제일 많은 거. 음식할 때 쓰는 거. 김치 담을 때도 쓰고. 그렇죠. 젓갈이 아주 고농도의 동물성 단백질을 분해한 아미노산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양제로 쓸 때 젓갈류라던가 이런 것들을 넣는데 아주 극소량이에요. 굉장히 극소량을 써주면 뭐가 되냐면요, 식물이 연결을 할 때 식물이 식물성 단백질로 쫙 가요. 그러다가 동물성 단백질이 하나가 들어가지고 이래야 돼요. 그래야지 무한성장으로 가요. 식물성 부분만으로는 안 돼요. 소도 어, 고기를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낙지도 먹이던데.
예?
낙지도 먹이고.
예. 소가 예를 들어서 풀을 뜯어 먹을 때 있는 거미나 거기 있는 메뚜기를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어.
그냥 먹어요. 그래서 동물성을 흡수를 하는 거예요.
음.
육식을 위주로 하진 않지만 어쨌든 동물성 소재가 백분의 몇 정도는 포함이 되어 있어야 생육이 그 잘 돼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런 것들은 차후에 두더라도 어, 식물은 식물성 유기물이 들어가 줘야지만 안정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뭐하고 연결이 되냐면요, 아, 미생물하고 한 짝이에요. 자연 상태에서는 질소나 이런 게 풍부하지가 않아요. 정말 없어요. 저 포트를 열어보면 저기에 그 질소 부분을 따져보면요, 땅속의 질소가 제로예요. 그런데 저 꽃은 자라요. 왜냐하면 미생물이 있기 때문에. 미생물은 공기 중에 있는 질소라던가 또는 유기물 속에 있는 질소를 분해해서 아미노산이라던가 아니면 저기 질산태 질소라던가 이런 질소 성분을 만들어내요. 그것이 미생물의 굉장한 역할이에요. 분해자, 그러니까 물질을 분해하는 그 아이지만 반대로는 특정 성분을 생산해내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그 생산량이 무엇을 하는 거냐면 농업의 생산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합성 비료로 가면 비교적 용이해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들은 속이 안 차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의 농업을 하는 데는 합성 비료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구십팔 퍼센트 속을 채우는 농업을 할 때는 안 맞아요. 그것만으로. 그러니까 부패가 되는 이런 일들이 기본적으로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유기물을 넣어주는데 이게 뭐냐면 미생물이 먹이가 되는 유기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발효예요. 땅 속에 있는 유기물이 발효해서, 미생물이 발효해서 영양분을 만들어내면 그 부분이 되는 거예요. 유기물이 분해했어요. 그러면 스스로의 분해 물질을 갖게 되겠죠. 미생물이 내놓는 대사물질도 들어가죠. 미생물하고 관여되어 있는 우리가 얘기하는 효소라는 부분, 분해물질 안에 효소도 들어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부분이 다 기능성 물질이에요. 유기물과 미생물을 키우느냐 안 키우느냐가 결국은 그 작물이 건강하느냐 안 하느냐의 척도라는 거죠. 합성비료는 영양분밖에 안 만든 거예요. 우리가 뿌린 합성비료는. 이게 빠져버렸잖아요. 그러니 건강한 물질이 나올 수가 없게 된 구조예요. 그 농업이라는 시스템 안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들이 뭐냐면 미생물하고 유기물을 안 집어넣고는 수확량을 결코 기대할 수 없다. 근데 미생물이 번식되는 속도라든가 상상 초월이에요. 굉장히 대사들이 해요. 저희가 이런 거 분해해 보면요, 정말 엄청난 빠른 속도로 분해돼서 넘어가잖아요. 영양물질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럼 식물은 그걸 빨아먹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해지는 부분들이란 말이. 요, 요 과정이 눈에는 안 보여요. 왜냐면 미생물들이 하는 거지만. 그러면 비료 뿌리면 눈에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런데 비료를 뿌리면 눈에는 안 보이는데 결과물이 나와요. 일반적으로 유기물과 미생물이 아주 활발한 곳에서 나온 것과 비료를 뿌린 것에서 나오는 것의 차이가 뭔 줄 알아요?
동일 부피당 질량이 전혀 달라요. 동일 부피당 질량이 달라요. 단단하고 무겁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에 그 쌀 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 어떤 지역 쌀은요, 키로를 달 때, 말을 달 때 한 팔 알까지 그 무게가 나와요. 어떤 지역 쌀은요, 고봉을 채워야지 그 무게가 나와요. 부피가 동일한데. 어떤 농산물은요, 물에다 넣으면 떠요. 어떤 농산물은요, 물에다 넣으면 깔아앉아요. 물에다 깔아앉는 애만 뭘로 써요? 종자로 쓴단 말이에요. 씨앗으로. 깔아앉지 않는 애는 종자로 안 써요. 왜냐면 걔는 생명을 키울 능력이 없는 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품질과 안, 아닌 품질은 눈으로는 구분 못하지만 분명히 뭘로 나타나냐면 무게라는 걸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콩 같은 것도요, 바닷가에서 생산 콩하고 여기서 생산된 콩하고 무게를 달잖아요. 여기 콩이 무게가 안 나가요. 근데 부안 이런 데서 콩 재배한 거 있죠? 그거는 무게가 짱짱해요. 떨어뜨리면 걔는 소리가 탁 하고 나요. 여기 거는 탁 이래요. 달라요. 씹어봐도 달라요. 그래서 부피로가 아닌 무게로는 분명히 차이를 완전히 나타내고 있고 비중으로도 완전히 차이를 나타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사과를 농사를 졌어요. 그러면 시중에 파는 사과하고 내 사과가 틀린지 어떻게 알아요? 간단해요. 뭐냐면 소금을 타던 아니면 그냥 물에다가 내 사과하고 시중에 파는 사과를 갖다가 예, 담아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좋은 사과는 깔아앉고 허접한 사과는 떠요. 비중 차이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간단하게 내가 만든 거하고 남이 만든 것들을 구분하는 게 질로도 충분히 구분이 가니까 얘기하면 되잖아요. 저 물 떠다 놓고 내 사과 넣어봐, 이거 넣어봐 이러면 깔아앉아요. 이거는 굉장히 다른 차이걸랑 육안으로 구분될 수 있는 부분이라서 단지 육안으로 구분하는 연습들을 안 해봐서 그런 거지 전혀 다르니까 육안으로 검사해요. 그래서 그냥 쭉쟁이 농산물이 아닌 속 꽉 찬 농산물을 만들고요.
어, 발효 시간에 미생물의 특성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그 저기 한 분이니까 크게는 안 해도 되고요. 전이라고 하는 물질이 그 미생물이 만든 물질을 그대로 식물이 쓴다. 이 개념은 꼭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균을 키웠냐가 결정을 하는 거예요. 어, 발효에서도 결정을 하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토성에 가면 더덕이 향이 좋아요. 어떤 토성에 가면 더덕이 향이 없어요. 시중에서 비료로 재배하는 버, 저기 더덕은요, 거의 향이 없잖아요. 향 자체가 뭐가 결정하냐면 그 땅에 있는 미생물이 향을 결정해요. 그 땅에 미생물이 풍부하고 좋으면 그곳에 더덕의 향이 진하고 좋고,
음.
미생물이나 유기물 향이 없는 곳에서의 더덕의 향은, 합성 비료만 뿌린 곳에서의 더덕의 향은 정말 현저하게 낮다는 뜻이에요. 뭐냐면 기능성 물질이 없, 적다는 뜻이고, 물론 특정 성분들이야 있을 수 있어요. 전체로 봤을 때는 그런 것들이 없는 것들이 많고, 향은 기능물질이란 말이에요. 그 기능물질이 없는 거예요. 그 기능물질을 만든 건 뭐였냐면 유기물에 들어있던 미생물이 얘를 분해하면서 낸 물질들이 그대로 전이된 거예요. 전달된 거예요. 그 학교나 이런 데서는요, 어떻게 외우냐면요, 무조건 식물은 광합성이나 이런 합성을 통해서 성장한다, 이렇게만 배워요. 우리도 그렇게 대부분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뭐냐면, 아, 물을 주고 땅에서 미네랄을 끌어올리고 이산화탄소를 끌어들여서 광합성을 해서 이 식물들이 자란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아니라고요. 그 자라는데 전이라는 과정이 따로 또 하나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 속에서 미생물들이 활동하거나 이런 것들을 그대로 식물이 가져가요. 이게 제가 강의 때마다 하는 개똥쑥 얘기예요. 개똥쑥이라고 하는 것이 노벨 생리학상을 받아요. 중국에서 연구, 개똥쑥을 연구한 사람이 노벨 생리학상을 받는데, 그 전까지는 앞에 얘기한 거, 식물은 합성을 통해서 몸을 성장한다, 이것이 철칙이었어요. 그런데 개똥쑥을 연구하다 보니까 개똥쑥하고 미생물이 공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미생물을 떼어갖고 배양을 했어요. 그랬더니까 어떤 물질을 만들고 이 물질이 어떤 기능을 한지를 규명을 한 거예요.
그러고 개똥쑥을 끊어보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안에 요 물질이 그대로 전이돼 있는 거예요. 이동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 속에서 그 기능을 그대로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개똥쑥이 만든 게 아니고, 개똥쑥이 합성한 게 아니고 그대로 전이됐다는 거예요. 그 미생물이 만드는 성분을 개똥쑥은 못 만들어요. 그런데 그 미생물이 있기 때문에 그 물질을 만들어낸 거예요. 송이버섯하고 송, 소나무가 자라는데 송이버섯이 만든 그 성분이 그대로 소나무에 전이돼 있다는 뜻이에요. 이 전이를 밝혀낸 게 노벨 생리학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미생물이 하는 물질이 전이돼서 그 식물의 기능성 물질로 쓰인다는 걸 드디어 노벨 생리학상을 통해서 규명이 된 거예요. 교과서가 다시 써지는 거죠. 식물은 합성에 의해서만 자라는 것이 아니고 전이에 의해서도 식물은 성장한다. 그러면 하나를 더 들어갈게요. 뭐냐면 천마 재배할 때 천마가 잎이 있어요? 없죠. 땅속에서 자라죠. 식물이에요. 난과 식물이에요. 얘가 어떻게 하냐면 참나무를 땅속에 심고요. 거기다가 천마균을 증식, 꽂아 증식을 해요. 그리고 천마균이 참나무를 먹죠. 그러면 거기에서 물질이 나오죠. 그 물질을 천마균이 받아서 자라는 거예요. 전이받아가. 그래서 천마가 무럭무럭 크는 거예요. 광합성 안 하잖아요. 어떻게 광합성을 해요? 주변에 보면 백합 참나리 있어요. 얘들은 어, 광합성이라든가 이런 건 잎 같은 걸 통해서 광이 들어와서 합성하는 과정이잖아요. 근데 참나리는요, 주화라든가 인편 같은 걸 떨어뜨려서 땅에다 집어넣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 구가 새로운 생명체로 바뀌면서 구가 굵어져요. 광합성을 안 한 거예요. 땅 속에서 미생물이 만든 걸 전이받고 땅, 땅 속에 있는 적외선을 통해서 합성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걔들이 성장을 해요. 그래서 내가 식물을 키운다 이러면 미생물과 유기물이 부재된 상황에서 좋은 농산물을 키운다고 하는 거는 아예 사상누각이에요. 얼만큼 좋은 미생물을 넣느냐가 결국은 관건이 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충분하면 좋아요. 흙이 육에 유기물이나 미생물 양이 사. 이것도 발효하고 같아요. 육 대 사예요.
이게 높아지잖아요. 이게 오 대 오, 사 대 육 이렇게 가죠. 그 숫자가 <coughs> 사로 가면 식물은 묘하게도요, 어, 흙을 찾아가요. 우리가 배울 때 식물 뿌리가 뭐를 찾아간, 뭐, 식물 뿌리는 어디로 자라 이렇게 배웠어요. 햇볕에 반대로 간다고 했어요. 또는 어떻게 배웠냐면 지구 중심으로 간다고 배웠어요. 그리고 교과서에서는 그렇게 가르쳐요. 그런데 식물 뿌리가 <coughs> 그렇지 않아요. 식물 뿌리는 두 가지를 향해서 쫓아가요. 물과 영양분. 글로 뻗어나가요. 이 토양이 이렇게 있잖아요. 식물이 자랄 때요, 처음에 싹 틀 때는 땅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모든 뿌리는요, 다 여기에 있어요. 표토층에 있어요. 산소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돼요. 그런데 여기 상대적으로 적은 거예요. 뿌리가 이렇게 나온 직근은요, 넘어지지 않게 하는 지지 역할밖에 안 해요. 수분을 빨아들이고, 일부의 수분을 빨아들이고 지주의 역할밖에 안 하고, 나머지 전부 다 역할을 하는 건 이 뿌리들이에요. 이게요, 오 센티미터만 된다면요, 농업은 정말 자유로워요. 유기물층이 오 센티미터만 된다면. 그러니까 유기물 양으로는 얼마예요? 이 센티미터죠. 육 대 사니까. 흙이 육이고 이게 사예요. 완전히 부숙된 유기물로 이 센티미터만 섞여서 오 센티미터를 만든다면, 그러면 농업은 생산량의 한계가 없어요. 오 센티미터부터 십, 십오 이렇게 갈수록 무한성장이에요. 성장 정도가. 그래서 과수원에 가서 유기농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 과수원에 가서요, 표토를 탁 긁어봐요. 탁. 이랬을 때 그 층이 몇 센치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농약을 쳤냐 안 쳤느냐, 나는 순수한 유기농을 해, 이게 다 규명돼요. 그 층이 없으면 못 자라요. 그 기능을 못 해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 층의 깊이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농약을 안 치거나 합성비료를 안 넣어도 되는 깊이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제주도라던가 높은 산 같은 데 가면 토심이 굉장히 깊을 것 같죠. 토심 깊은 지역은 일부이고요. 돌판 위에 흙이 살짝 깔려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유기물이 층이 있는 게 거의 없어요. 송이버섯 따라 산에 가면 유기물 많은 것 같죠?
일 센티미터도 채 안 덮여 있어요. 그런 곳 많아요. 의외로 잘 부숙된 유기물이 이 센티미터가 있는 땅도 그리 많지 않아요. 유기물이 이 센티미터만 있는 땅은요, 식물 제일 자라요. 근데 이게 부숙이 되면 이만큼 쌓았던 게요, 푹 주저앉아서 안 돼요. 그러니까 유기물 부숙층 이 센티미터를 만들려고 하면요, 적어도 유기물층이 최초에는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부숙돼서 이 센티미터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 센티미터 정도의 부숙된 유기물을만 만들면 퇴비 만들려고 뭐 한약재 이런 거 갖다 톤백으로 막 받아놔요. 그리고 그거 발효시켜내죠? 그러면 부피가 실망스러울 정도밖에 안 나와요. 탁 줄어요. 굉장히 적은 양에 나오는데 그게 이 센티미터만 깔린다고 해도 유기물 양 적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유기물 양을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로 가서 최종적으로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되냐면 십이면 사 센티미터, 십오면 육 센티미터란 말이에요. 일로만 갈 수만 있다면 농업은 생산에서 상당한 자유를 얻어요. 이게 일로 못 가면 다른 것들 조작을 하고 이렇게 해서 성장을 할 수도 있는데 뭐가 되냐면요, 붕괴돼요. 유기농 유기농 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유기물 양이에요. 솔직히 유기물 양이 얼마큼 확보되느냐가 결국은 그것의 병이나 이런 걸 막는 기준들이 돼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잘 뭐를 하고 싶거나 이러면 그걸 해야 돼요. 산에 그 하시는 분들이 농지 만들 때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생땅으로 덮어요. 뻑뻑뻑 긁어서 내가 저기다 갖다 다 쳐박고 그냥 생토로 갖다가 덮어놔요. 그리고 거기다 유기물을 넣으려고 들어요. 그 긁어 나온 이 양이 만들어지는 데가 수백 년 내지 그 이상이 걸렸는데 이거는 쭉쭉 끌어다 저 밑바닥에서 쳐박아 놓고 그러고 생옥으로 덮어놓는다고요. 이게 돈으로 따지면 포크레인 이렇게 하나면요, 이십 개 이상의 유기물을 넣어야지 그게 만들어져요. 그, 그 까만 흙층이 굉장히 귀한 소재인데 그 부분을 산 개발하고 이렇게 할 때는요, 잘 긁어두세요. 정말 비싼 흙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뭐를 하는 거냐면 내가 유기농을 할 수 있거나 없거냐 하는 걸 하게 되는 기준이 돼요. 그것이 병을 막아내고 이러는 부분이니까 그거 없으면 병 못 막아내요. 이거를 하려고 하면 어려워요. 자, 그래서 미생물 중요성, 발효 뭐 이런 것들은 더 얘기를 안 해도 되고요.
또 하나 넘어갈게요.
이상으로 식물이 생장하는 데 필요한 외부 요소 중 유기물에 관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